네, 오늘은 블로그 자동 육성 프로그램 사용 방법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어, 네, 우선 이 블로그에 사용할 제목들을 한번 추출을 해줘야 되는데요. 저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다가 뭐 컴퓨터 기본 사용 바-, 방법이나 뭐 여러 가지 이 카테고리에 맞는 그런 제목을 지피티를 이용해서 만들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컴퓨터 초보가, 어, 블로그를 운영할 때 괜찮은 제목 열 개 알려줘. 이런 식으로 알려달라고 하면 지피티에서 이렇게 제목을 추천해 줍니다. 이거는 굳이 뭐 컴퓨터가 아니더라도 자신 업종에 맞는 그런 종류의 글을 이제 만들 수 있기 때문에 네, 원하시는 대로 이렇게 만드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이렇게 추출된 제목들을 여기에서 복사를 해서 여기에 붙여놓고, 어, 이런 걸 한 줄씩 네, 이렇게 지워주시면 됩니다. 요걸 그대로 쓰셔도 되고, 요거를, 어, 그냥 뭐 본인 스타일에 맞게 조금 가공해서 쓰셔도 네, 크게 문제가 없습니다. 네, 이렇게 되면 이 열 개의 게시글을 만들 수 있는 제목이 생성이 됐고요. 이 내용을 기준으로 이 프로그램에서 이 원고를 만들어내게 됩니다. 일단 제가 여기 로그인을 한 상태에서, 어, 저희는 이제 디비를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디비 생성 버튼을 눌러주시고 여기서 시작 버튼을 눌러주면 네, 요 제목을 기준으로 원고를 지금 지피티가, 지피티가 만들고 있습니다. 이 지피티 에이피아이 키를 사용해서 생성을 하시는 거고요. 요런 식으로 이제 만들게 되면 요 컨텐츠에 요렇게 내용들이 하나씩 쌓이게 됩니다. 지금 열 개를 만들, 네, 열 개를 만들게 했는데요. 지금 이렇게 세 개, 네 개, 다섯 개 이렇게 하나씩 만들어집니다. 요거를 한 번에 뭐 백 개, 이백 개 저장해 두시면 좀 더 편하게 하실 수가 있고, 뭐 그때그때 필요하신 만큼 제목을 생성해서 여기에 넣어 주시면 됩니다. 요 만든 제목은 요 타이틀 점 티엑스티 요 부분에 넣어 두시면 요걸 기준으로 알아서 네, 작성을 합니다. 이렇게 작성된 제목들은 하나하나씩 지워지면서 자동으로 삭제가 되고요. 네, 이제 네 개가 남았네요. 이렇게 기다리시면 자동으로 콘텐츠가 만들어집니다. 네, 그리고 그 지피티 에이피아이 키 발급받으신 거는 요 에이피아이 쪽에 이렇게 키를 넣어주시면 요 키를 이용해서 네, 하게 됩니다. 그리고 블로그 아이디를 입력하실 때는 여기 보시면 아이디 점 티엑스티 파일이 있는데 여기에 음, 아이디랑 아이디와 슬래시 두 개, 비밀번호 이렇게 넣어주시면 네, 알아서 작동을 합니다. 예를 들어서 요 세 개의 아이디를 두 번씩 쓰게 하고 싶다 그러면 요거를 복사해서 두 번, 세 번, 네 번 이렇게 하면 이 아이디 하나당 네 번의 글을 작성하게 됩니다.
이렇게 해서 만약에 한 번씩만 쓰겠다 그러면 여기에 한 번씩만 저장을 해 두시면 이 아이디 한 번씩 돌아가면서 글을 작성합니다. 네, 이렇게 디비가 이제 완성이 됐고요. 여기에서 이제 제가 진짜로 사용할 아이디를 이렇게 넣겠습니다. 저는 일단 테더링을 연결해 둔 상태가 아니기 때문에 아이디는 하나만 저희가 해야 되기 때문에 요 테더링을 사용해서 여기에 업로드 버튼을 눌러주시고 delay는 예를 들어 천팔백으로 하겠다. 어, 이건 무슨 뜻이냐면 아이디 하나의 글을 쓰고 천팔백 초, 그러니까 삼십 분 있다가 다음번 아이디로 넘어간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이거를 삼천육백으로 하면 한 시간에 하나씩 글을 쓰는 방식이고요. 칠천이백이면 두 시간이 되겠죠. 이런 식으로 해서 테더링을 사용해서 쓸 수도 있고 아이디가 만약에 많이 쓰지 않는다고 하면 테더링을 쓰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렇게 해서 저는 지금 테더링을 쓰지 않고 있기 때문에 업로드를 누르고 시작 버튼을 눌러주시면 여기서 업로드가 되면 어떤 형태로 되냐면 이런 형태로 업로드가 되는데요. 여기에서 인용구가 한번 들어가고 요 제목이 위에 한번 들어가고 여기에 이미지 한번, 나머지 텍스트가 자동으로 들어갑니다. 여기 보시게 되면 이 이미지가 만들어지는 원리는 요 메인 이미지 폴더하고 여기 백 이미지 폴더라는 요 랜덤으로 이 이미지 두 개를 합쳐서 뭐 다양한 효과를 들어가면서 이렇게 이미지가 만들어져서 올라가게 됩니다. 이렇게 보시면 뭐 이미지가 어, 어떤 이미지가 올라갈지는 저도 알 수가 없고요. 이런 식으로 포스팅이 됩니다. 그래서 요거를 실제로 뭐 검색이 잘 되고 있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면 요 아이디를 여기서 누락되고 있는지 한번 확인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정상적으로 네, 노출이 잘 되고 있고요. 실제로도 보시게 되면 이렇게 노출이 잘 되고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네, 이게 블로그를 활성화할 때에도 사용을 하지만 어, 저 같은 경우에는 이런 용도로 많이 사용을 합니다. 이 블로그를 만들고 나서 다양한 이제 홍보 포스팅을 작성하는데 그 홍보 포스팅이 자꾸 누락이 되고 뭐 링크만 넣어도 누락되고 그런 경우에 이제 게시글을 많이 쌓아두고 묵혀두면 이 블로그 자체에 어떤 내성이 생기면서 어, 누락되는 확률이 어, 확실히 많이 줄어듭니다. 그래서 저는 이거를 어, 뭐 육성하는 용도로도 쓰지만 어, 홍보하는 글을 쓸 때 어, 누락을 방지하기 위해서 이렇게 글을 많이 깔아두는 편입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작동을 하고요. 음, 에이피아이 키 넣고 아이디 넣고 여기에 제목을 넣어서 디비를 생성하고 돌리시면 네, 문제없이 작동합니다.